안녕하세요, 전민준입니다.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만나볼 차량은 k7 이 점 오입니다. 이제 오늘 이 차 이제 오너분을 만나가지고 이 차를 약 삼 개월 정도 운행하면서 이제 장단점을 이제 들어보도록 이제 할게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이제 블랙 컬러고요. 이 대기 기간은 약 일 개월 정도 이제 걸렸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차 오너를 통해서 직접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제 이 k7 이 차 이제 그 등급이랑 이제 가격 전체적인 좀 옵션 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이거는 X 에디션 이 점 오 X 에디션이고요. 그리고 총 금액은 그 당시로 봤을 때는 이제, 어, 차량 가격만 삼천팔백이십구만 원 되고요. 그 다음에 등록 부대 비용이 이백칠십칠만 원 정도 나와서 이제 총 사천 초반대에서 이제 차량을 구입하게 됐고요. 세이브오토라는 걸 이용해서 일부 좀 할인을 받고, 그 다음에 취등록세도 당시에는 이제 좀 할인하는 정책이 있어가지고 좀 저렴, 음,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옵션 사항으로는, 어, 에이치유디 팩하고, 그 다음에 썬루프, 그 다음에 빌트인 캠, 그 다음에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 그러니까 사실상 휠이랑 휠 인치업 말고 전부 다 옵션은 다 넣었습니다.
음, 아, 이게 그 유명한 그 X 에디션 한정판으로 나온 거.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X 에디션을 구입, 저기 살려고 했던 이유가 이, 이 가죽이 일반 X 에디션이 아니고서 이 등급은 이게 시그니처, 그러니까 제일 고급 단계에서만 가죽을 선택할 수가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근데 X 에디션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가죽이 좀 좋은 걸로 나와가지고 처음부터 X 에디션을 생각하고서는 이렇게 구-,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이, 그러면 일반 차량에는 X 에디션만의 특징을 좀 몇 가지 간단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X 에디션이라고 해서 저도 크게 차이가 나는데 일단은 이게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어, 어, 사실 썬루프를 괜히 한 것 같아요. <laughs> 썬루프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어, 문을 열면은
<laughs> 왜요? 왜요? 예. 예.
사실 이게 썬루프가 없어도 될 만큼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열면은 사실 스웨이드 재질이 안 보이니까 굳이 <laughs> 썬루프를 넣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사실상 이 프레임밖에 안 보이니까요. 그 재질이라는 게. 그리고 열어놓으면은 이제 그것도 안 보이니까 썬루프를 괜히 넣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X 에디션이 좀 다른 점이 뒤에 커튼이 없어요.
예.
그게 빠져 있습니다.
음.
그거 말고는 X 에디션하고 일반 등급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가 딱히 없습니다.
음.
차이가 딱.
그러면 그때 기존에 탔던 차량은 어떤 차였어요?
기존에 탔던 차량은 에스유브이 그 투싼 아이엑스인데요. 제가 이 에스유브이를 한 팔 년 정도 타다 보니까 어, 사실 이 승용차, 그러니까는 중형 세단을 한번 꼭 다음 차로는 타고 싶어서 샀는데, 제가 키가 백구십 정도 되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좀 운전하는 데 있어서는 에스유브이가 훨씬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음.
아무리 이게 대형, 그러니까 중대형 차라고 나와도 제 다리 길이를 <laughs> 고려했을 때는 상당히 좀 불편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때 그러면 그 케이 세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당시에는 그랜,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제가 고려를 한 부분은 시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출고 시기를 가장 봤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랜저가 막 출시되는 상황이었고 케이 세븐은 어느 정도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기존의 계약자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 출고 대기가 한 한 달 정도 케이 세븐은 걸린다고 했고, 그 다음에 그랜저는 기본이 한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일단 케이 세븐으로 선택을 했고, 사실 외관도 케이 세븐을 더 선호, 선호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케이 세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그때 이제 그 수입차 같은 건 따로 안 보셨어요?
수입차도 봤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금액대가 오천만 원대였는데요.
예. 네. 네.
어, 그러니까 오천만 원 이하의 때의 차를 봤었는데, 음, 볼보 X, 에스 육십, 그 다음에 폭스바겐 아테온,
네.
정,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볼보, 그 다음에 에스씨 사십, 이렇게 세 모델을 봤었는데, 어, 에스씨 사십은 일단은 에스유브이라서 일단 패스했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그 아테온이랑 볼보 에스 육십은 어, 제가 타기에는 너무 좀 작을 것 같아서 현실적으로 오- 어, 포기를 하고, 그보다 조금 더 저렴하면서도 이 차체가 크고 한 케이 세븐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오이공디까지는 올라 금액적으로 좀 무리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선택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 차 지금 뭔지가 운행한 지가 몇, 예.
사 개월 정도 되었고요. 총 키로수는 지금 오천 킬로미터 정도.
연비는 지금 칠 점 일 정도.
네, 그러니까 제가 당산동에 사는데, 당산동에서 회사가 서초에 있는데, 서초 그 아침에 운행 기가 아침에 하는 게 이제 한 칠에서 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거의 이제 시내 주행 출퇴근용으로 좀 쓰는 편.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고속도로에서는 은근히 십사 킬로미터도 나오고, 나, 연비 정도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차의 뭐 장점 뭐 몇 가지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그랜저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외관적으로는 훨씬 나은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어, 하차감이라는 게 확실히 그 제가 탔던 예전에 에스유브이 차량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행 성능에서의 장점은?
주행성 딱히
네. 딱히 모르겠어요. <laughs> 조용하다?
<laughs> 아, 조용한 점이 있는데요. 아, 사실 이 차를, 이 차가 지금, 어, 이게 고속에서 약간 좀 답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삼 점 영이 아니라 이 점 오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답답한 게 엔진이 좀 문제가 있는 건지 <laughs> 한번 점검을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
어, 네. 네. 어, 그 편의사양에서 아, 이, 이건 좀 이렇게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아, 정말 제가 이거는 신세계를 맛봤던 건 당연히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랑 차간 간격 그 유지하면서 반자율 주행하는 부분에 어, 가장 제가 많이 사용한 부분인데요.
음.
그래서 제가 고향이 대전 쪽이다 보니까 고속도로를 그래도 한두 번은 탔는데 정말 이게 이 기능이 있으니까는 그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어, 썬루프는 사-, <laughs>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음. 그럼 아, 이건 왜 있는 거지? 이런 뭐냐 그 부분.
네, 맞습니다.
네.
썬루프는 딱히 사용을 안 하고요.
네.
옵션 중에는
음. 뭐 없어도 되고, 근데 수납 공간에 있어서는 좀 활용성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수납 공간은 대부분 만족하는 편인데요.
네. 네.
어, 딱히 넣어, 넣, 넣어 다니는 게 없어가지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수납 공간만큼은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썬팅은 지금 어떤 농도가 어떻게 되죠 지금?
썬팅, 썬팅은 일반적으로 어, 앞에가 칠십, 칠십, 아이고.
음. 칠십 정도? 음.
네, 칠십.
네.
그리고 옆에가 좀 그분, 그러니까 앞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상태로 해가지고 조금, 어, 좀 진하게 좀 해달라고 영민님께 부탁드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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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블랙 컬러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차 블랙 컬러?
블랙.
네, 외장을.
어, 아, 원래는 이게 제가 전차가 흰색이다 보니까 일단은 컬러는 흰색은 무조건 피하려고 했는데,
네. 네. 네.
어, 정말 제가 블랙을 선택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러니까, 어, 주변 사람들 말로는 이제 중고차 감가 생각에서 블랙이 가장 그래도 좀 제 가격을 받는다 라는 좀 잘못된 정보를 받아가지고 좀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음.
사실 블랙 말고 제가 원했던 색깔은 그래비티 블루 색깔을 정말 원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블랙으로 정하고 그래비티 블루로 바꾸면 또다시 이제 일 개월이 걸린다고 해가지고 결국은 빨리 하고 사, 빨리 출고를 하고 싶어서 이제 그런 부분 포기하고 블랙으로 그냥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럼, 아, 이거 진짜 좀 아쉽다, 문제점이다, 이거 한번 뭐 결함이다라고 의심이 들었던 현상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엔진 부분에서 네. 이게 밟으면은 이제 알피엠 올라가는 게 어떨 때는 좀, 어, 이게 이렇게 좀 갑자기 이제 속, 갑자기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팍 올라, 알피엠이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스무스하게 알피엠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특히 오르막, 오르막 구간에는 조금 그런 게 좀 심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오르막 구간에서는 어, 알피엠이 좀 많이 시끄러, 알피엠 때문에 이제 차 소리가 많이 시끄러운 부분이 좀 걸리는 부분이 있고,
그게 그 K seven X 에디션의 고질적인 문제, 다른 차량에서도 반겨, 반, 발견이 되는 현상인가요, 그게?
이게 제가 지금 받은 게 지금 기아차 오토큐에서 엔진 점검을 받으라 라는 그 통지서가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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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서비스 센터는 아직 못 가고 있는데 한번 가서 점검은 한번 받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음, 비슷한 시기에 나온 차량들이 대부분.
작년 하반기부터 제가 샀던 사월 사, 아, 삼월 후반, 그러니까 삼월 말일, 그다음에 저 그때 이제 다 나온 차량에 대해서는 전부 다 한번 이제 엔진을 점검 받으라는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뭐 시기가 내년까지는 이제 되어 있어서 좀 여유롭게 가고 있는, 여유롭게 좀 받으려고 합니다.
음, 그렇게 뭐 제가 지금까지 물어본 거 외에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
음, 케이 세븐이 국내 브랜드 치고는 그래도 저는 상당히 좀 만족하게 타고는 이- 있는데요. 어, 단지 이제 좀 제가 나이가 지금 서른세 살인데 어떻게 됐든 간에 이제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음, 이제 하이브리드나, 그러니까는 서울에서 실내 주행하기에는 이 차량보다는 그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어, 전기차나 어, 다른 그런 좀, 음, 연비, 연비는, 연비 위주로 좀 고려하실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이게 실내 주행에서는 아무래도 그렇게, 어, 좋은 연비가 나오진 않거든요, 사실상.
음.
그러다 보니까는, 어, 연비를 확실히 생각하시고 실내, 그러니까 서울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어, 그런 부분을 좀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만약 내년에 풀 체인지가 나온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풀 체인지가 나와도 그렇게, 어, 네네.
네. 빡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크게 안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이 케이 세븐은 많이 달라져도 뭐 이게 이전에 제가 케이 세븐 다른 분 거를 구모델을 타봤는데 확실히 이제 요 정도의 옵션 사항과 이 정도의 디자인이라면 만족하고 타기 때문에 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변한다고 해서 제가 이제 거기서 아, 그 저걸 샀어야, 그러니까 좀 더 풀 체인지를 샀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크, 그렇게 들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 오늘 뭐 이게 비 오는 날 이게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말을 너무 두서없이 해가지고 죄송하고요.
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